다이소 통통통입니다. 갈망통, 신상통, 의외의 통통통 같이 구경하시죠. 6개월 정도 기다렸던 갈망통, 저도 이제 핑크색 원터치 보유자입니다. 따끈따끈한 신상이 왔습니다. 5,000원이라는 거금을 들였는데 엄청 예쁘네요. 이런 통은 다다익선이라 두 개 쟁였고요. 이건 이미 하늘색이 있지만 핑크도 갖고 싶어서 샀습니다. 만두 케이스를 통으로 쓰면 예쁠 것 같아서요. 스티커 도무송 넣기 딱이지 않나요? 다이소 통통통입니다. 친구 만나러 갔다가 들른 다이소에서 갈망통을 모두 구했어요. 오늘의 수확물. 엄청 큰 모양통이 있다고 해서 전부터 가지고 싶었는데 재고가 없어서 못 샀거든요. 마침 갔더니 있어서 당장 데려왔습니다. 얘는 약간 작은 사이즈인데 두 개나 들어있어요. 일반 모양통이랑 크기를 비교하자면 요렇습니다. 이건 쪼꼬미통이 무려 16개나 들어있는 통이에요. 9개짜리는 이미 가지고 있는데 16개는 아직 없어서 데려왔습니다. 탑로더 넣기 딱 좋은 사이즈네요. 드디어 나왔습니다. 제 갈망통! 키티 비누통에는 카멜레온 사탕을 넣어줬고요. 마멜 비누통에는 어떤 걸 보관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 오트만에 구한 갈망통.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. 너무 귀엽다. 인어 A타입! 드디어 찾았습니다. 수제 포카 넣기 너무 좋은 크기예요. 슬리브도 잘 들어가네요. 탑로더는 무리! 전에 샀던 길쭉한 케이스에 보관해줄게요. 다이소 통통통입니다. 댓글로 제보받은 신상통도 발견하고 품절이 겨우 풀린 갈망통도 구해왔어요. 오늘의 수확물 얼른 같이 뜯어봐요. 당연히 없을 줄 알았는데 재고가 있어서 냉큼 데려왔습니다. 포카 슬리브 넣는 용으로 딱 좋네요. 이 안에 다양한 케이스를 넣을 수 있는 게 특징인데 원하는 크기가 품절이라 조만간 다시 가서 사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일본 다이소 제품인데 동네에 딱 하나 남았길래 get했습니다. 포카를 100장이나 넣을 수 있다는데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지는 않아서 일단 슬리브 넣는 용으로 써보려고요. 딱 깔끔한 흰색이라서 스티커로 꾸며주면 엄청 예뻐요. 몇 달 동안 품절이었던 제 갈망통이에요. 제가 아끼는 산리오 색종이랑 포장지 종류들 보관해주려고 샀습니다. 딱 맞는 크기라서 너무 편하네요. 포장용 OPP도 들어가나 봤는데 이건 안 들어가네요. 클립 케이스도 구매해봤습니다. 이건 약간 미니 원터치처럼 쓰려고 구매했는데 안에 뭘 넣어야 될지. 다이소 통통통입니다. 여러분, 요즘 유명한 통들 물량이 좀 풀린 것 같지 않나요? 저 그동안 갈망통이었던 것들 많이 구했어요. 원터치 원통 버전입니다. 열고 닫을 때 느낌 좋아 보여서 구하고 싶었는데 드디어 제품으로 과자나 사탕 넣어서 보관해줄게요. 계속 갖고 싶었던 건데 드디어 구했습니다. 하트 버전이랑 네모 버전 두 개 다 get했죠. 귀여운 스티커도 하나씩 들어있었어요. 도무송 넣는 용으로 딱일 것 같아서 샀는데 안 들어가네요. 대신 호빵 스티커 담았습니다. 사이즈가 작아서 걱정했는데 딱 맞아요. 기분 good! 메이크업 브러쉬 세척용으로 산 건데 핑크핑크하고 예뻐서 통으로 써주려고요.
수제 포카 보관하려고 샀는데 <laughs> 포카는 안 들어가서 아까 넣으려다 실패한 도무송 넣어줬습니다. 뭔가 다이소 비누통 세로 버전 같지 않나요? 모양도 그렇고 열고 닫을 때 느낌도 비슷하네요.